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십일 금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칠 절부터 십사 절 모세의 노래 어제부터 시작했는데요. 두 번째 모세의 노래 부분입니다. 이걸 통해서 받을 복을 기억하라 이런 제목을 제시했는데, 우리 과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큰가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많이 잊고 있지 않는가 하는 반성을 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오늘 말씀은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말씀드릴 것은 없습니다만은 우리 신앙생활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 모세가 전달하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꼭 한번 느껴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말씀을 보겠습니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지극히 높으신 자가 민족들에게 기업을 주실 때에, 인종을 나누실 때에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대로 백성들의 경계를 정하셨도다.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여호와께서 그가 땅의 높은 곳을 타고 다니게 하시며 밭의 소산을 먹게 하시며 반석에서 꿀을, 굳은 반석에서 기름을 빨게 하시며 소의 엉긴 젖과 양의 젖과 어린 양의 기름과 바산에서 난 숫양과 염소와 지극히 아름다운 밀을 먹이시며 또 포도즙의 붉은 술을 마시게 하셨도다.
네, 이제 신명기의 마지막 부분, 언약, 그 가운데서도 이 결론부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읽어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C라고 제가 표시해 놓은 그 삼십 장부터 C, 작은 C 다시라고 표시해 놓은 이 삼십이 장 사십사 절까지가 신명기 결론의 핵심부라고 몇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예, 그 가운데서도 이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 이 모세의 노래, 사실은 사십사 절, 그러니까 삼십이 장 사십사 절까지 모세의 노래가 계속 이어지겠습니다만은 모세의 노래의 첫 서두가 이 전체 결론부, 결론이라고 할 수 있는 이십구 장부터 삼십이 장 사이의 핵심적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오늘 본문, 결국 어제 본문과 어제, 어제 본, 어제 본문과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모세는 계속해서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네가 받은 복을 기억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기억하라. 그런데 너희들은 그것을 기억하지 않는구나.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결국 우리가 신앙생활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받은 복을 세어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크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 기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자꾸 그러질 않고 하나님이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냐 하는 식으로 자꾸 불평하고, 나는 왜 이런 거 없냐, 나는 왜 이렇게 힘드냐, 이렇게 계속해서 불평하고 힘들어하는 사람은 결국 하나님의 은총을 받지 못하고 결국은 멀어지게 되어 있다는 거죠. 오늘 본문 한번 보겠습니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기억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예, 과거를 기억하라는 얘기죠. 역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끄시는 그 역사를 기억하라는 얘기인데, 이 칠 절과 팔 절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기 이전, 이스라엘이 존재하기도 전의 역사까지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그 나타나기도 전에 모든 민족들에게 하나님은 기업을 주셨다. 이스라엘이라는 존재가 나타나기도 전에 각 민족들에게 그 땅에서 살게 해주셨다는 뜻이죠. 기업을 주셨다는 말은 땅을 배정해 주셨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인종을 나누셨다. 이 당시에도 뭐 셈, 함, 야벳 이 그 세 아들의 그 이름으로 서로 인종이 달라지니까 서로 간에 다 서로 다른 삶을 살아가는, 서로 좀 다르게 생겼고 좀 서로 서로 다르게 행동하고 서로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인종들이 존재하죠. 그것을 다 하나님께서 나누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다른 민족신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우리 민족의 신이에요. 그 어떤 신은. 그런데 이 이스라엘의 인식은 그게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온 세계 만방을 다 지으셨고 그 중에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보고 있어요.
즉, 안 믿, 우리식으로 말하면 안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안 받고 있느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안 믿는 사람들도, 저기 무슬림들도, 불교도들도, 무신론자들도 역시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습니다. 다만 저들에게 우리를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는 복을 끼치고자 하십니다. 저들을 하나님께서 적으로 돌리신다기보다는 저들에게 우리를 보내셔서 우리가 복이 되기를, 그들의 복이 되고 그들의 구, 그들을 구원할 수 있는 하나의 그 실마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보내신다는 거죠. 이스라엘도 마찬가지 인식을 가져야 된다 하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것이 하나님은 전 세계를 다 다스리시고, 그리고 어제 본문에서 중요한 거 반석이시죠. 흔들리지 않으시고 계속된 그 언약을 지켜나가시는데, 그리고 그 놀라운 하나님의 권능이 이 조그마한 민족 이스라엘에게 임했다라는 것을 이스라엘은 믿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나서 광야에서 저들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으며 광야에서 멸절되지 않는 그 모습이 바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택하셨다는 증거가 되어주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저들은 예, 기억하지 않죠. 그게 문제입니다. 자, 본문 보시면요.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예, 왜 큰 나라를 예를 들어서 옛날 그 제국을 한번 이, 그 제국을 한번 떠올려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로마 제국 하면은 로마가 전 그, 이, 그 지중해, 로마가 전 지중해를 완전히 다 감싸면서 그곳을 다 차지해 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나 로마가 있는 곳은 어디냐면 이탈리아 반도거든요. 지중해 전체를 다 차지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로마는 이탈리아 반도에 있는 그 도시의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예전 뭐 예전에 있는 여러 나라들은, 이 제국들은 교통과 통신이 지금처럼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은 교통과 통신이 발달하더라도 마찬가지일 것 같긴 한데요. 그 전체를 다스리는 황제라 하더라도 그 전체를 다 혼자서 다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 땅을 하나 딱 정해요. 나는 여기 땅, 최고의 황제가 다, 다스리는 땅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 그 제국의 다른 영토에는 다른 왕들이 조금씩 조금씩 떼어져서 그곳을 다스려요.
마찬가지란 것입니다. 온 세계를 하나님께서 다스리시지만 하나님께서 특별히 다스리시는 자기 땅이 있는데 그게 뭐냐? 이스라엘이다 이겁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의 수많은 민족들을 다 창조하셨지만 그 중에서도 특별히 자기 민족으로 삼으시는 그 민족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이스라엘이다 이거죠. 그래서 그를 어디에서? 황무지에서 그리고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고 보호하시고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다. 이게 바로 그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경험한 것들 아니겠습니까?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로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독수리가 자기 새끼를 지키는 것과 같이 이 하나님께서 그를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다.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다는 말이 무슨 다른 신이 존재한다는 의미가 아니죠. 하나님께서 다른 신의 이름으로 이스라엘을 전혀 이끄시지 않으시고 직접 자신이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함께하시고 그들을 지켜주셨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스라엘이 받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진정한 왕이 되어주셨다. 온 세계 만물이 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신 것이고 온 세계 만물이 다 하나님을 왕으로 고백해야 마땅하지만 그 중에서도 우리를 직할령으로만 삼아주셨다. 직접 다스리는 곳으로 삼아주셨다. 보통 황제의 직할령은 어떤 곳이 될까요? 그 전체 그 제국 중에서도 가장 영광스러운 땅이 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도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직할령이 되었기 때문에 온 세계 만방의 그 어떤 민족들보다도 가장 영화로운 민족이 되었다. 이렇게 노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어떠한 신들도 거기에 개입할 수 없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신이다. 그렇게 노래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십삼 절, 십사 절 보시면 이제 어떤 복을 주셨는지가 쭉 나옵니다. 그가 땅의 높은 곳을 타고 다니게 하시며 밭의 소산을 먹게 하시며 곡식이나 열매를 먹게 하셨다는 뜻입니다. 반석에서 꿀을, 굳은 반석에서 기름을 빨게 하시며, 반석에서 꿀을 빤다, 굳은 반석에서 기름을 빤다. 이게 사실은 돌멩이에서 무슨 꿀이 나옵니까? 이 좀 애매하죠. 여러 가지 뭐 돌멩이에서 생긴 그 벌들이 꿀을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노래하기도 하, 그렇게 해석을 하시는 분도 있겠습니다만은 사실은 기적적으로 반석에서 꿀이 안 나죠. 굳은 반석에서 기름이 어떻게 나옵니까? 근데 거기서도 꿀이 나오고 기름을 얻을 정도로 반석에서 물을 얻는 그 기적과 같이 전혀 아무것도 없는 것 가운데에서도 정말 필요한 것들을 얻게 하신 하나님이란 뜻이죠. 그리고 소이 엉긴 젖과 양의 젖과 소이 엉긴 젖 버터를 말하는데, 그리고 양의 젖, 그리고 어린 양의 기름, 바산에서 난 숫양과 염소와 지극히 아름다운 밀, 포도즙의 붉은 술, 이런 것들을 모두 다 공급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셨다. 그 모든 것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이고, 이 은혜를 계속해서 누릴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기 조상들에게 베풀어 주신 그 역사를 기억하는 것이죠. 역사를 기억한다는 말은 역사가 어디에 기록되어 있겠어요? 성경이죠. 그죠? 율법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율법, 성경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행하신 역사를 기억하라는 말은 성경 말씀을 기억하라. 율법을 떠나지 말게 하라. 그 말씀을 온전히 묵상하고 말, 말씀에서 멀어지지 말라. 그 이야기가 여기에 기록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노래가 쭉 이어져 나가는데요. 하나님께서 이런 복을 주셨다. 그러므로 그 복을 너희가 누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예, 과거를 기억하라. 옛날을 기억하라. 다시 한번 일 절을 한번 볼까요? 일 절을 보시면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어봐라. 과거에 있었던 그 일들을 절대로 잊지 마라. 너희가 이런 복을 받았다. 하나님께서 너희가 아무것도 아닌 존재였지만 너희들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직할령을 삼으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다스리시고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영화롭게 하셨다. 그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사기에 의하면요, 가나안 정복 전쟁을 담당했던 여호수아의 세대는 굉장히 그곳에서 안식을 누렸지만 그 다음에 일어난 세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하셨던 일을 몰랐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그 후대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율법이 제대로 전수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게 여호수아 세대의 잘못이건 아니면 그 다음에 마땅히 배워야 할 세대가 안 배웠건 그것이 중요한 건 아니고요. 중요한 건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잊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 자기 백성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에 대한 역사를 잊어버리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걸 잊어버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사사기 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많이 아시죠? 예, 각종 어려움이 처합니다. 그 주변의 수많은 민족들이 쳐들어오고 어려움을 당하고, 예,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다른 신들을 섬겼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께 전혀 예배를 안 드렸느냐? 그건 아니에요. 다른 신을 또 섬기는 게 문제죠. 하나님도 섬기고 다른 신도 섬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위가 되고 말고, 결국은 이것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니까, 이 죄악이 쌓이고 쌓이니까 결국은 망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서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어떻게 인도해 오셨는지에 대해서 기억해야 됩니다. 옛날을 기억하고요. 역대 연대를 생각해야 됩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그 역사의 내용을 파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땅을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신 그 역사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나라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야말로 뭐 백이십 전, 한국 전쟁이 끝나고 난 다음에 우리나라의 경제 규모가 세계 뭐 백이십 개국 중에서 백십구 위였다든가 뭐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정도로 최악의 빈곤 계층에 있었던 이 나라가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이런 복을 받았습니다. 지금은 선진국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이런 은혜를 얻었는데 문제는 옛날 이야기 듣기 싫대요. 옛날에 너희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이런 이야기를 듣기 싫다. 옛날에 우리가 먹을 것도 없었고 얼마나 힘들었는지에 대해서 기억하기 싫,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사실은 무식하고 어리석은 거예요. 과거를 기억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미래가 없는 겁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의 소망 같은 건 없어요. 그런데 실제로는 현실에서 그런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죠. 왜 그럴까요? 어리석어서 그렇습니다. 이거는 우리 신앙적인 차원에서나 일반적인 차원에서나 마찬가지거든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다스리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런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을 잊어서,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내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 어떤 존재였던가? 근데 하나님을 알게 되어서 어떤 변화가 일어났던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이러한 공급을 해주셨는데 나는 하나님께 어떤 감사를 드리고 있었던가 생각하면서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질 않고 옛날에를, 옛날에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했을 때라든지 또는 내가 하나님과 함께 광야를, 어, 그 광야 생활을 했던 것처럼 좀 힘들었던 시절이라든, 시절이라든지 이런 것을 잊어버리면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결국은 하나님의 그 은혜를 온전히 바로 얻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우리가 옛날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 수많은 은혜가 내게 지금 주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내 인생을, 우리의 인생을 주관해 오셨고 참으로 수많은 은혜를 베푸시며 날마다 때마다 필요한 것을 먹이시고 입히시며 인도해 오셨다는 사실을 고백하며 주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고 배은망덕하여서 내가 했다, 내가 이것을 이루었다고 교만하게 생각하는 어리석은 자들을 주님께서 깨우쳐 주시고 주님께서 이 모든 것을 베풀어 주셨다는 것을 잊지 아니하고 늘 주님을 찬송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주님께서 이 한국 사회와 한국 교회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잊는 자들이 너무나도 많음을 아, 주님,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땅에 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우리가 불평하고 정죄하고 그리고 갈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특별히 교회로 하여금 바로 서게 하여 주셔서 오직 말씀의 진리 위에 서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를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폐허가 되었던 이 땅을 일으켰, 일으키시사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게 하시고 풍요로운 땅으로 만들어 주셨음을 인정하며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된다. 주님의 뜻에 우리가 맞추어서 살아야만 한다고 고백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온전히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그 은혜 잃어버리지 않도록 온전히 붙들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해 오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손잡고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걸어가면 지금까지와 마찬가지로 이후에도 동일하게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두려움 없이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두려움 없이 주님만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날마다 때마다 주시는 은혜를 만나와 같이 내리는 은혜를 받아 누리며 하나님을 찬송하며 늘 기뻐하며 늘 기도하며 항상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여서 감사하는 하루, 기뻐하는 하루, 찬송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